현장 속으로 고고! 보아하니 일반 가정집인데요.
화장실에서 크게 다친 적이 있어서요. 손 좀 보려고 불렀습니다.
문제의 사건 현장.
미끄러워요. 발을 디디면서 아빠가 앞으로 넘어지시면서 네, 예.
물기 가득한 화장실에서 넘어지면서 목을 다쳐 큰 수술을 받아야만 했다고. 미끄럼 있는 곳은 어디든 출동한다는 미끄럼 방지 부대. 특허받은 신기술을 도입해 미끄럼 방지 사업의 새로운 장을 열고 있다는데 비밀은 바로 세라믹 볼.
타일, FRP, 우레탄 같은데 한번 붙으면 더 이상 떨어지지 않습니다.
시간과 손이 많이 가는 기존의 시공과는 차원이 다르다. 코팅제에 세라믹 볼을 잘 섞어서 구석구석 싹싹싹싹 발라주기만 하면 끝! 쉬워도 이렇게 쉬울 수가 없네요. 나도 해볼까?
기존의 타일도 유지하면서 경제적인 부분도 충분히 감안할 수 있고.
그런데 이렇게 해서 진짜 미끄럼 방지가 되는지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는 분들을 위해서 확인 작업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코팅제를 바른 타일과 바르지 않은 타일 양쪽에 물을 뿌린 결과 오돌오돌 올라온 세라믹 볼이 미끄럼을 막아주는 것. 이 정도면 미끄럼 방지 확실하게 되겠죠?
진짜로 너무 좋다 진짜.
미끄럼이 하나도 없어졌어요.
신경 안 써도 되겠네?
이제 뭐 크게 다칠 일이 없어서 너무 좋아요.
진짜 좋다.
미끄럼 방지 부대가 찾아간 또 다른 곳은 어린이집.
여기 걸어갈 때는 어떻게 걸어가요? 조심.
겨울철 얼어붙은 복도는 각별히 안전을 요하는 공간.
미끄러워. 여기 눈이 있어서 녹아서 빙판 됐어요.
초등학교 이제 유치원이고, 그리고 보통 이제 요양시설, 그리고 사우나, 그다음에 수영장 같은데 이제 물 많이 쓰는 곳, 그런데 이제 시공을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겨울철은 물론 알고 보면 사시사철이 특수인 미끄럼 방지 사업. 간단한 교육만 받으면 누구나 창업이 가능해 예비 창업자들의 관심이 폭주하고 있는 실정. 창업계의 블루오션으로 떠오르고 있다. 이제는 마음껏 뛰어놀 수 있게 된 꼬맹이들.
밖에서는 미끄러운데 안에서는 미끄럽지 않아요.
미끄러워서 애들 뭐 넘어지나 막 걱정되고 이랬는데, 예, 지금 너무 까슬까슬하니 하나도 안 미끄러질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